얼렁 난난나 이제 난난난 너를 내 사랑은 너뿐이야. 흔들리는 꽃처럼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요.
있습니다. 어, 좀 겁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예, 앉아주세요. 여기 영숙이 엄마 앉아. 앉아주세요. 경자야, 앉아. 저 뒤에 저 오세훈 시장님께서 꼭 오시는데 외국에 어, 경제 문제는 어, 출장을 나가셨습니다. 부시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. 임승옥 서울특별시의회 부의장님 나오셨습니다. 김등민 한국사회복지협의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. 이준호 교통방송본부장님도 나오셨어요. 고맙습니다.
흔들리는 꽃처럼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요.
서울시 한의사회 서울 에스케이나이츠 프로농구단, 서강전문학교 경찰경호학과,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제대학교 서울백병원, 서울경찰학대가 협찬을 하고 있습니다.
네 거지? 네 거지? 누구 거야 그러면 누구 거야? 뭐예미? 걔 뭐야? 수달이 뭐야? 수달? 수달? 수달이 누구냐고!
라이브로 같이
있잖아.